샬롬. 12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도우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2장 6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고 또 묵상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성경에서 물이라는 것은 생명이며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으로 또 두려움으로 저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만든 사건은 매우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표적의 중심에는 새 창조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이 말씀이라는 이 의미는 바로 하나님이 이제 새로운 창조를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생명이며 그 말씀이 새로운 생명을 세상에 태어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새 창조의 장면은 마치 하나님의 사자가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과 같은 신비로운 일이며 세상에 있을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될 것이라는 것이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2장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하나님의 새 창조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지 그 결혼식에 포도주가 떨어져서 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이 자신의 신비한 능력을 보여주고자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표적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새 창조입니다. 이 새 창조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가 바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것입니다. 비록 완전한 새 창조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일어나지만 이미 예수님의 그 사역 안에서 그 새 창조가 일어날 것을 먼저 유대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새 창조는 이전에 어떤 것을 변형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형질의 변화라는 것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었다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변화입니다. 단순히 포도주 원액에 물을 타서 만든 것이 아니라 화학적으로 전혀 다른 형질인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새 창조는 이전 것과 완전히 다른 창조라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물을 창조하시듯이 말씀 곧 로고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물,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이전에 유대인들에게 물은 생명이었지만 또 심판과 두려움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는 물, 포도주는 기쁨과 풍요함의 새로운 물이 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나는 새 창조가 곧 기쁨과 풍성과 평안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새 창조가 예수님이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말씀하시고자 하신 핵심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새 창조를 여시고 새로운 백성들을 부르시고 그 백성과 함께 종말에 이 세상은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는 의지와 계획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날마다 겉사람은 후패해집니다. 이러한 인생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믿으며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예수님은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표적을 통해 그 표적이 우리 안에 이미 일어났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인생 속에서 우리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물이 포도주로 변하듯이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합니까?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새 창조 안에 있는 우리는 위의 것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인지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두 가지로 압축하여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 가운데서 하나님의 새 창조가 이 땅에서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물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포도주를 사모하며 그 안에서 새로운 창조의 사역들이 일어나도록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 안에 오병이어 풍성한 새 창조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세상의 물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포도주를 마셔야 합니다. 헛된 물을 쫓아 분주하게 살아가는 삶은 그 마지막은 허무와 절망과 후회와 죽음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포도주, 그 포도주를 마시는 자는 비록 때로는 그것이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그 마지막은 희락과 화평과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헛된 마음, 헛된 생각, 헛된 일을 버리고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여 새 창조의 풍성함이 일어나도록 갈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삶, 하나님의 사자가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삶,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삶을 이 땅에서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새 창조를 이루어 가시기를 기대하며 주님 앞에 전심으로 의지하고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새 창조의 삶이 되게 하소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새 창조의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